아, 주영씨, 오늘 데일리룩 소개해 주셔야죠.
그냥 평소에 딱 붙는 거 안 좋아하기도 하고 그냥 좀 여름이라 더워서 그냥 얇은 셔츠 하나에 그냥 직장이니까 슬랙스 입고, 네, 그냥 신발은 편한 거.
슬랙스. 어디 건가요, 신발?
슈펜에서 샀고요.
강남역 슈펜에서 사셨대요.
그다음에 바지는 스파오.
스파오. 아, 스파오 완전 유명한 브랜드잖아요. 학생분들이 많이 쓰시는 브랜드.
스파오랑 위에도 스파오. 큰맘 먹고 산 건데 시티즌 거고.
시티즌 가격대는 얼마나 되는데요?
그냥 30만 원.
30만 원이나 돼요? 딱 학생 같은 복장. 원장님 오셨어요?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으로 오세요. 오늘 데일리룩 좀 소개해주세요.
오늘 이제 외부 미팅이 있기 때문에 좀 날씨가 덥잖아요.
그쵸, 그쵸.
좀 시원해 보이는
또 시원한 룩으로.
린넨 소재랑 바지도 이제 얇은 소재 입었고 신발은 좀 캐주얼해 보일 수 있게 운동화를 신었습니다. 상의는 지오지아라는 브랜드
지오지아.
카라티고요. 바지는 에스티코라는 브랜드인데, 이게 두 개 다 원래 남성 정장 브랜드인데 좀 깔끔한 그런 느낌이 많이 있어가지고 제가 좀 자주 애용하는 그런 브랜드.
에스티코.
그리고 신발은 반스.
반스.
그쵸. 네. 그리고 가방은 쿠팡에서 산 보세.
쿠팡 보세 브랜드.
네, 한 만 얼마 했던 것 같아요. 시계는 티쏘라는 브랜드의 PRS 200이라는 제품인데 이거는 제가 한 5, 6년 전에 사서 구매해서 지금까지 되게 잘 착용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마스크는 저희 회사 제품인데 이게 다른 제품들보다 마스크 면적도 좀 크고
얼굴 작아 보이는 효과 있구나.
그쵸. 귀끈도 좀 길어가지고 귀가 더 확실히 덜 아픈 게 있더라고요.
주인님 오늘 데일리룩 소개해 주셔야죠. 오늘 또 깔쌈하게 또 키리를 신고 오셨어요.
아닙니다.
한번 룩 소개해 주시죠.
아, 저는 오늘은 사실 이제 여름이면은 옷이 이제 되게 단조로우니까 최대한 그냥 조금 옷은 단조롭대 그냥 재질에 신경을 써보자 해서 약간 새틴 새틴 실키 실키한 그런 느낌으로 그냥 네, 아래 위로 하고 그리고 그냥 키즈 샌들로 신어가지고 최대한 시원하게 입어봤어요.
그쵸, 그쵸. 실키한 재질로. 어디 브랜드 건가요, 이거는?
아, 이거는 제가 아마 기억으로는 그냥 뭐 어디 강남이지 뭐 어디 돌아다니다가 산 거여가지고 기억이 안 나고, 네, 요거는 기억 안 나고 밑에 치마는 제가 진짜 진짜 좋아하는 름이라는 개인 디자이너 브랜드 옷이고 이거는 믿기지 않겠지만 H&M 겁니다.
진짜 예뻐요. H&M 거.
네. <laughs>
와, 진짜 오늘 근데 가장 눈 띄는 게 페디큐어가 눈에 띄는데 이거 직접 하신 거예요?
아, 아니요. 이거 그냥 대싱 디바, 아, 그쵸. 직접 한 거긴 하죠. 대싱 디바 제가 붙인 거여가지고 한 5분 만에 했나?
어머, 어머, 어머.
5분 만에 했어요, 이거.
오늘 뭐 시계도 차신 것 같은데?
아, 시계요? 네, 제가 제일 애용하는 애플워치. 이제 The Reborncell에서 나온 구리 패치 마스크인데 진짜 통풍도 생각보다 잘 돼요. 통풍도 잘 되고 이거 몇 번씩 쓸 수 있으니까 좀 좋은 것 같아요. 그냥.
와, 가방도 엄청 비싼 것 같은데?
네. <laughs>
한번 소개해주세요, 가방.
가방은 생로랑 선셋백입니다.
생로랑, 와.
네, 사이즈는 미디움.
미디움 사이즈.
<laughs> 네, 요거는 티파니 앤코.
티파니 앤코요?
네, 리턴 투 아마 더블 하트였나?
한번 컨셉?
네.
그냥 가장 편안하고 시원한 복장?
아, 가장 편안하고 시원한 복장.
그치?
소개해 주실 만한 브랜드가 있으신가요?
대부분은 자라일 거고 제일 만만한
아, 자라. 그럼 신발은 혹시 어디 건지?
신발은 그냥 동네 그 신발 가게에서 그냥 샀어요. 브랜드 없습니다.
되게 빈티지스러운 디자인이네요. 카드 지갑인가요? 지금 목에 거신 게?
이거?
네.
카드 지갑입니다. 이것도 시장에서 샀습니다. 10,000원. <laughs>